소사역 도보 팔 분, 초등학교 도보 이 분, 삼천 평이 넘는 공원이 바로 앞에 위치한 역세권, 초세권, 공세권 부천 신축 아파트가 있습니다. 이번 달부터 분양가를 파격적으로 인하하였습니다. 좋은 층 좋은 호수를 저렴한 가격에 분양받기 원하신다면 서둘러주세요. 현재 정원주택 이벤트 진행 중으로 계약자 전원에게 이사비 지원과 입주 청소를 무상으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구독자분이 계약하시면 특별한 혜택도 드리니 구독 후 무료 투어 신청해주세요. 신축 분양의 경우 고객님께 어떠한 수수료도 받지 않습니다. 안녕하세요. 네이버지식인 신 정원주택 공인중개사 부동산 자산관리사 이주창 팀장입니다. 경기도 부천시 소사본동에 위치한 한개동 십이 층 이십육 세대의 신축 아파트입니다. 일 호선 서해선 소사역이 도보 팔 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 소새울역은 도보 십오 분 거리에 위치해 있으며 수도권 제일순환고속도로 시흥 아이씨도 인접하여 교통이 매우 편리한 곳입니다. 삼천 평이 넘는 공원이 집 앞에 있어 산책과 운동하기 좋고 아이들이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곳입니다. 초등학교는 도보 이 분 거리에 중고등학교와 시립도서관 학원가도 인접하여 학령기에 있는 자제분을 둔 고객님께 추천하는 매물입니다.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거실, 주방, 베란다 두 개, 팬트리, 대형 테라스, 미니 테라스 구조입니다. 현관에는 최신 디지털 도어락이 설치되어 있고 전신 거울이 있는 넉넉한 신발장이 있으며 일괄 소등 스위치가 있어서 외출 시나 귀가 시 편리합니다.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을 설치하여 단열과 방음에도 좋습니다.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시공하여 청소하기 용이하고 내구성과 열전도율이 좋고 창문은 일 등급 창호로 시공하여 소음 차단뿐 아니라 겨울에도 난방을 틀지 않아도 춥지 않은 부천 신축 아파트입니다. 실내 내부 전체 조명은 엘이디로 시공하여 전기료 절감 효과가 있고 거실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고 거실 앞으로 막힘이 없기에 환기가 잘되며 시원한 바람도 불어와 거실 전체를 상쾌하게 만들어줍니다. 주방에는 아일랜드 식탁이 설치되어 있고 환기창이 있어 환기도 용이하며 주방 바로 옆에 팬트리 수납 공간까지 설치되어 수납 걱정도 없습니다. 안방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고 앞쪽으로 별도의 베란다가 있어 활용하시기 좋으며 작은 외부 테라스가 있어 미니 정원으로 활용을 하셔도 좋고 창밖을 바라보며 커피 한잔 하시기에도 좋으실 듯 합니다. 부부 욕실에도 환기창이 있어 냄새 걱정, 곰팡이 걱정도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두 번째 방, 세 번째 방 모두 반듯하여 가구 배치가 용이하고 세 번째 방에는 베란다가 추가로 있어 활용하시기에 좋습니다. 메인 욕실은 넓고 파티션이 있어 편리하게 위생적으로 사용 가능하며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로 시공하여 안전합니다. 사 층 이 세대에만 넓은 테라스가 있으며 우리 가족만이 사용 가능하기에 사 층 세대를 분양받는 분들은 테라스를 우리 가족만의 캠핑장으로, 여름에는 아이들의 물놀이터로, 나만의 독서 공간, 우리 가족의 정원으로 이용도 가능합니다. 주차는 자주식으로 백 퍼센트 가능하며 최신 엘리베이터와 보안 씨씨티비, 공동현관 보안 시스템이 설치되었습니다. 실입주금은 테라스 세대의 경우 팔천만 원이 있으시면 입주가 가능하며 테라스 세대가 아닌 세대는 사천만 원이 있으시면 입주가 가능합니다. 실입주금이 적으셔도 걱정하지 마세요.
담보대출과 비슷한 금리로 추가 신용대출도 가능하며 인근에 더 적은 실입주금으로 들어갈 수 있는 현장도 있습니다. 나오시면 비교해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무료 투어 신청하세요. 편하게 구경만 하셔도 됩니다. 주말 공휴일에도 정상 근무 중이며 상담은 언제든 환영합니다. 허위 매물 과장 광고에 속지 마세요. 지식인에서 이주창 팀장을 검색하세요. 신축 분양에 대한 궁금증이 해소됩니다. 믿을 수 있는 공인중개사와 계약하셔야 안전한 입주가 가능합니다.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